안녕하세요. 다비드박입니다. 어, 최근, 어, 시장이 하락을 많이 했는데, 어, 저는 그게 기회라고 분명히 말씀드렸고 또 애타게 강조를 해왔는데 아직도 불안해하시는 분들이 많은 듯합니다. 구독자님들과 시청자님들 힘내시라고 한 종목을 빠르게 분석해 드려보겠습니다. 우리 여러분들 힘내시고, 어, 항상 화이팅 하시길 바랍니다. 예, 이번에 그 말씀드릴 종목은 컴투스입니다. 어, 현재가 팔만 육천사백 원. 예, 여기서 한, 어, 등락을 한 오백 원 전후로 하고 있는데요. 어, 최근 위메이드 맥스, 그리고 네오위즈 홀딩스, 그리고 컴투스 홀딩스 등, 어, 게임주들이 조금씩 반란을 일으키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에 반해 컴투스는 상승폭이 아직 시작 단계점이라, 어, 추천을 한번 드리려고 합니다. 어, 컴투스는 모바일 콘텐츠, 그리고 게임, 어, 모바일 게임이죠. 그리고 메타버스, 그리고, 어, 뉴딜지수, 뉴딜지수에 또 포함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엔에프티 관련주이기도 합니다. 어, 컴투스는 작년 영업이익이 오십삼 퍼센트 정도 감소를 했으나 당기 순이익이 한 육십일 퍼센트를 증가한 바 있습니다. 어, 영업이익의 경우 당사 핵심 경쟁력 확보를 위한 개발, 인력 충원과 글로벌 마케팅을 통한, 어, 브랜드 강화에 따른 비용 증가로서 감소한 것 같습니다. 어, 저 다비드 박은, 어, 빠르고 간결하게 팩트 있게, 어, 오늘 시점부터 컴투스가 상승하는지 하락하는지를, 어, 말씀드려 보는 것입니다. 어, 차트 보고 빠르게 설명드리겠습니다. 어, 지금 보시는 차트는, 어, 일봉 차트입니다. 어, 최근에 양봉이 조금 출현하고 있는데요. 어, 고점 대비, 어, 만, 아, 십팔만 삼천삼백 원 찍고 지금 팔만 육천 원대 움직이고 있습니다. 어, 상당히 많이 하락을 했습니다. 거의 근 한 육십 퍼센트 정도, 어, 하락을 했는데요. 설마 뭐 이 시점에서 더 하락을 하겠습니까? 예, 아마 이거는 뭐 전문가가 아니고, 어, 일반적으로, 어, 공부 좀 하셨던 개인 투자자분이라면 제 얘기가 무슨 이렇다 저렇다 부가 설명 없어도, 어, 충분히 이해가 되실 겁니다. 지금 시점에서 오 퍼센트 정도는 충분히 상승할 것이라고 예측을 해봅니다. 어, 중기적 관점을 설명해 드린다면 오 퍼센트가 아니라 한 이십 퍼센트 정도까지는 충분하게, 어, 수익을 낼 수 있으니까 뭐 안전하게 투자하실 분들은 한번 접근해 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습니다. 어, 모든 투자의 판단과 결정은 본인에게 있고요. 그 또한 책임도 본인에게 있습니다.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